오늘 운동은 스쿼트 그리고 벤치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. 오늘은 스쿼트를 제가 조금씩 요즘 다른 큐를 또 적용해 보고 있는데 약간 2% 아쉬워서 애매하게 훈련을 끝냈습니다. 그래서 내일 또 스쿼트를 적당한 강도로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. 제가 요즘에 이런 스쿼트 하는 방식들, 그리고 저는 요즘에 또 역도 선수들이 하는 역도식 하이바 스쿼트를 추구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제가 그 선수들이 하는 프로그램이라던가 이런 게 점점 더 데이터적으로 이해가 되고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. 이걸 잘 정리해서 나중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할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바벨 컬을 할 때 손목이 아프거나 또는 어깨 통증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이것에 대한 해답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 바벨 컬 같이 단순한 운동도 내가 올바른 자세로 할 줄 알아야 합니다. 제가 말하는 올바른 자세는 바벨을 수직으로 위로 올리는 올바른 자세가 아니라 이두근에 고립을 하는 자세를, 고립을 하는 방식으로 수축을 하는 자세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제대로 된 자세로 하게 될 경우 사실 제가 봤을 때 거의 10명 중에 9분은 빈바로 하더라도 몇 개를 하지 못합니다. 생각보다 많이 못합니다. 그 정도로 생각보다 힘듭니다. 제대로 제가 말한 식으로 고립을 하게 될 경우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고립 운동은 진짜 바벨 컬을 어떤 사람이 이 스쿼트나 데드리프트처럼 생각하고 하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. 바벨 컬을 하는 이유는 이두근을 크게 만들기 위함인데, 이렇게 한 가지 고립을 하는 운동에 있어서는 고립이 잘 되는 자세를 찾아야 합니다. 일단 이게 1번. 근데 내가 이 자세를 아무리 찾아도 주변에 지도자가 없기 때문에 혼자 해야 되기 때문에 자세를 아무리 찾아도 통증이 안 없어진다 라고 한다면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 어깨를 안 쓰는 방식으로 바벨 컬을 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preacher curl을 하던가 덤벨 컬을 하던가 아니면 이 concentration curl, 이 팔꿈치를 무릎 안쪽에 대서 하는 컬을 하던가, 이렇게 현재 몸 상태에 할 수 있는 방식을 채택해서 하시면 됩니다. 이두근 운동하는데 무조건 바벨 컬을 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. 현재 몸 상태에 맞는 훈련을 하는 게 가장 잘하는 거고 가장 현명한 방식입니다. 손목이 불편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도 바벨 컬을 예전에 약간 고중량을 다루기 위해서 하다가 손목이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. 그럴 때 제가 또 말씀드렸던 방식이 제가 쇼츠에 올려서 드린 적이 있는데, 약간 불독그립 비슷하게 넓게 잡고 바벨이 손꿈치 쪽에 오게 해서 컬을 하는 방식도 좋고, 또는 이럴 땐 어딘가 불편할 때는 머신을 적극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머신 같은 경우 정해진 궤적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애초에 머신으로 할 때 좀 더 손꿈치 쪽에 바벨을 제대로 안 쥐더라도 손꿈치 쪽에 뼈에 갖다 놓고 그대로 팔만 접었다 피더라도 충분히 이두근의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 이 방식을 적용하셔서 다른 모든 운동 어딘가가 불편해졌을 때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방법으로 일단 올바른 자세를 하려고 하고, 안 된다면 다른 되는 운동, 그 운동을 했을 때 통증이 없는 운동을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. 이게 모든 부상을 관리하는 데 일맥상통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